예, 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우리 이 절 삼 절 예, 같이 보겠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권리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어, 내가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성경을 가지고 뜻을 풀어서 이제 설명합니다. 오늘 제목은 복음 증거의 당위성입니다. 복음 증거의 당위성이다. 이번 주 우리 구역공과의 제목이 갈보리산의 이정표와 영원한 응답. 자, 갈보리산. 우리 이정표의 첫 번째 갈보리산의 이정표. 이정표는 목적지를 향해 가는 안내입니다. 안내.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 복음화한 그 목적지를 향해서 첫 번째 이정표 갈보리산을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이 세계 복음화, 세계 복음화의 이정표의 그 시작이 뭐냐? 갈보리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신 갈보리산에서 시작한다 얘기했는데, 어, 그럼 이 십자가는 뭔가 이게? 마지막 다 이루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선포입니다. 자, 여기서 시작합니다. 다 이루었다. 언약잡고 시작하는 거죠. 주님은 끝냈는데 우리 시작입니다. 자, 예수님 십자가 끝낸 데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바울은 그렇게 표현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했어요. 이게 왜 무슨 말이냐면요. 자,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다 이 말은 어, 예수님 십자가는, 자, 예수님 십자가 죽을 이유가 없습니다. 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는 어, 대속의 죽음이에요. 대속. 대속물이잖아요. 뭘 대속합니까? 인류를 대속하지만 우리 개인적으로 나를 대신해서 죽은 겁니다. 내가 죽을 자리에 주님 대신 죽어준 겁니다. 실제로 그냥 이 말은 내 인생의 이 창세기 삼 장에 나는 나의 옛사람입니다. 창세기 삼 장의 옛사람은 뭐냐면 이 저주받은 사람에게요. 왜냐하면 인간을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나옵니다. 원죄입니다. 영적으로 사단 묶여 있습니다. 이거 지옥까지 갑니다. 이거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게 저주받은 인간이거든요. 이거 나 옛사람. 이 저주받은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지금. 그걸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죽을 때 예수님 죽었지만 실제는 내가 죽은 거예요. 이거. 이 값을 주님이 대신 없애버린 겁니다. 십자가에서. 이게 십자가 사건이거든요. 그 예수님 십자가 죽을 때 저주받은 내가 죽어버리고 우리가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전 것은 죽고 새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는 심판과 죄와 저주가 사라져버렸어요. 예수 가져가서 다 지불했거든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다. 우리가 세계복음화 시작은 뭐냐면 갈보리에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구원받은 나로 시작하죠. 하나님 자녀로 완전히 여기서 이제 근본이 어, 바뀌어 버린 거죠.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어, 어, 해방입니다. 해방. 왜냐하면 딱 죄와 저주의 법에서 해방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그 무엇이 우리가 바뀌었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첫 번째 뭐냐면 그게 운명이 바뀌어버렸어요. 그 운명이란 말이 뭐냐면 뭔가 우리가 옛날에 보면 날짜도 보고 사람들이 점도 치고 굿도 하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어디가 이제 매여 있단 말입니다. 왜 날짜 봅니까? 뭔가 매여서 그걸 보아야 돼요. 이 운명이만 쉽게 말하면 이 귀신들입니다. 악한 영들. 이 귀신 들린 무당한테 가서 물어봐요. 왜? 귀신의 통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날짜 보고 뭐 장소 보고 다 이게 뭐냐면 귀신 들린 무당한테 가서 지금 무당이지만 귀신에게 물어본 겁니다. 이게 귀신의 통제를 받고 있는 거예요. 뭔가 눈에 안 보이게. 이게 운명입니다. 그걸 안 들으면 귀신이 해코지 하니까 두려워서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사탄 꺾은 그리스도가 주인 됐기 때문에 해방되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귀신을 타치 못하죠. 첫 번째 운명 해방.
그리고 우리 배경이 해방됐어요. 완전히 배경이 어, 과거의 사단과 지옥 배경에서 이제는 천국 배경으로, 이걸 우리가 보좌의 배경을 합니다. 이게 바뀌어버렸어요. 하늘 군대가 천군 천사가 도와주고 하늘 보좌의 배경으로 우리가 딱 바뀌었죠. 운명이 바뀌고 배경이 바뀌고 그리고 동시에 미래가 바뀝니다. 과거는 사탄과 지옥 배경 인도를 받아서 끌려갔지만 이제는 달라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렇지. 하늘 보좌의 배경에서 내가 미래를 가고 있는 겁니다. 그 우리 칠망대기도 그게 내 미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 내 생각 마음 사로잡으시고 보좌의 능력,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 축복이 그 전무후무한 응답이 뭐 다 이게 지금 그 속에서 내가 미래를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완전 바뀐 거예요. 갈보리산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끝을 내고 나는 시작하는 겁니다. 옛사람은 없어져 버리고 새 사람은 시작하는 거예요. 옛사람은 거기 심판받고 저주받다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거 지금. 내가 받을 심판 저주를 주님이 다 대신 받아버렸어요. 그 우리가 더 이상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의 생명에 옮겼단 말이 뭐냐면 주님 다 받아버렸어요. 쉽게 말하면 근거를. 그 우리가 심판 안 받는 게 뭐냐면 주님이 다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없는 거지. 어, 그래서 이 갈보리산은 뭐냐, 이건 중요한 시작이에요. 다 끝내고 시작합니다. 새 사람으로, 하나님 자녀로, 천국 시민권자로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자, 이제 복음 증거의 당위성이 나왔어요. 자, 우리 그리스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리스도란 말은 이게 모든 겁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이 말은 모든 거예요. 나 모든 걸 싹 바꾸는 겁니다. 자, 영세전 그리스도, 영세전에 계신 그리스도, 이 말 내 인생의 그 모든 과거 문제 끝 이 말입니다. 영세전 계신 그리스도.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이 땅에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임마누엘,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리 임마누엘. 자, 영세전에 계신 그리스도 지금 오셔서 나와 함께 말입니다. 나, 나를 구원하신 분. 먼저 과정을 끝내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그냥 끝을 내버렸어. 십자가에서 다 못 박았어. 나를 옛사람에서 나를 저주로 다 없애버리고 있거든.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건 살아계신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살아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내 기도에 응답하신 분이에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죽은 예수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에 가진 그리스도가 지금 살아서 역사하신다 이거죠. 승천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이 내가 너희 처소를 준비하러 간다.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 영원한 천국 준비입니다. 다 준비하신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리스도. 재림하실 그리스도. 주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주님과 영원한 천국으로 가버려요. 이건 영원한, 이건 영원한 승리, 영원한 승리. 그 주님 오신 그날이 우리 영원한 승리의 그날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당위성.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되는 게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절대 우리가 다시 말씀하자면 죄 해결 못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해결 못해요. 이게 손도 못 쓰는 문제입니다. 사단 역시 운명처럼 달라붙어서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 지옥 문제, 이건 그냥 오는 겁니다. 이게. 이걸 뭘 해결합니까? 이걸. 그리스도 없다. 그럼 그 사람 죄, 사단, 지옥 배경이 있어요. 그게 자체가 이미 저주입니다. 이게. 이것은 그리스도로만 해결돼요. 그리스도만. 다른 건 안 돼요. 그래서 당위성, 당연히 제사장, 왕, 선지자. 그리스도 아니면 전혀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자, 자. 그리고 우리 문제 오는 거 당연한 겁니다. 이 땅에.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은 지금 창세기 삼 장 세상입니다. 문제 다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필연성. 필연성이 뭐냐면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시간표를 말합니다. 갑자기 온 게 아니고 진행하다가 문제 온 겁니다. 그게 뭐. 어, 절대성. 그래서 우리 인간의 문제는 우리 힘으로 해결 안 된단 말이에요. 오직 그리스도 아니면 이걸 해결 못 합니다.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니면 이걸 해결 안 돼. 그리스도. 그래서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 우리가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이게 자꾸. 그리스도 아니면 어, 이 땅의 문제 해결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우리가 당연, 필연, 절대를 동시에 봐요. 동시에. 동시에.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동시에 이게 연결이 다 같이 온 겁니다. 그래서 창세 삼 장 문제와 함께 복음이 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 이외, 이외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 이외 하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에 세워야 돼요. 그래야지 세상 살립니다. 왜냐하면 답이 그리스도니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했어요. 이 창세 삼 장 흑암 재앙이 우리 그리스도 앞에서만 무너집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게 주님이 이제 약속을 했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국은 어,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이게 결론 나야 돼요. 하나의 비밀 그리스도 다 있다. 이 속에 모든 맞섞입니다. 이 근본 저주 재앙 다 맞고 다 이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우리가 오직 이 신앙 고백 계속 하는 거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신앙 고백 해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이게 굉장한 고백이에요. 육십육 권 한꺼번에 묶어서 고백하기 주 예수님 그리스도 이 말이거든요. 이게요. 그래서 결국 렘넌트들이 뭐냐면 이들은 이유를 알았어요. 아, 이 땅에 문제가 올 수밖에 없구나. 이유를 알았어요. 아, 왜 자꾸 문제가 올까? 내 삶에 이런, 이 땅에 문제가 올까? 아, 당연하구나. 왜냐하면 하나님 따라서 이 창삼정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를 아는 자들입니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유 아니까 또 이유가 없어요. 아, 그래서 당연하지. 이게 렘넌트입니다. 아, 그래. 그 이유를 모르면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유가요. 그래서 이게 렘넌트들은 별 말이 필요 없어요. 요셉이 노예로 끌려가고 해도 말이 필요 없어요. 왜 이유 알아? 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다 하나님 따라서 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기 때문에 이유가 없어요.
왜 이유를 아니까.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유 아니까. 뭐 너 때문에 나 때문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게 다 하나님 떠난 문제거든요. 또 답은 하나밖에 없어. 뭐라 해도 뭐 이게 뭐 답이 안 돼. 그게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기도해야 되고 그런 겁니다. 이게. 다 설명할 수 없어요. 다 변명할 필요 없습니다. 다 왜냐하면 그게 답이 아니야. 이게. 결국 기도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 필요한 거지 아무리 변명 핑계도 그건 끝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게 복음적인 당위성이에요. 그 아는 사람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다 끝난 문제들입니다. 우리 이미 승리자들이고 구원받았습니다. 또 이유할 이유 없는 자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현장에서 정말 기도하면서 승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사건은 우리 각자의, 우리 인간들의 그 창세 그 삼 장의 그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십자가 못 박은 사건들입니다. 거기서 우리 옛사람이 죽은 사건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새 사람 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당위성 깨닫고 현장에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유를 알기 때문에 이유 없는 정말 기도의 사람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이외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